안녕하십니까. 대고. <laughs> <아이고. 웃음> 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템파베이한테 4연전 수입당하고 팀 성적이 갑자기 안 좋아졌는데, 그팀 구성원들도 조금 바뀌고, 후반기 스타트가 굉장히 안 좋은 지금 토론토구요. 또또 그래, 또잘 나가다가 꼭 이렇게 되죠. 그래서 현재... 템파베이 레이스 뉴욕 양키스 토론토 블루제이스 모두 승차 없이 알동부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고요 하지만 육탄이 선수는 타자 성적은 또 좋아지고 있고 반대로 투수 쪽에서는 승수를 못 쌓고 있는 상태 둘다 잘하기는 쉽지 않은가 봐요 자 오늘 영상 첫 번째 상대 다시 템파베이입니다 아로 지난 영상에서 4연전 수입을 당했는데 이번에는 원정 4연전이고요 양 팀은 현재 승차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 첫 번째 타서 현재 타율 3할 2푼 4리 1 3홈만 45타점 14경기 연속 안타기로자 1회부터 무사 1,2로 좋아 잘 봤어 오 3루까지 나이스 자 이제 무사 2,3루 나이스 순조랑타 자 어떻게 2타점 적시타. 나이스. 와, 두번째 타석은 리사말루. 야, 이번엔 이니루가. 자, 이번에도 2타점. 오, 나이스. 두 타석 연속 2타점 적시타. 테오스카 헤르난데즈. 이야, 됐다. 야, 됐다. 오늘 경기 됐어. 테오스카가 3런 7대0으로 앞서갑니다. 야, 라이언 옆으로 완전히 털리는데, 4회 초에 세 번째 타석이고, 볼레네 번째 타석입니다. 오늘 100% 출루, 4만 4채 나이스. 테오스카 볼렛 고르면서 1412로... 어어, 뛰어! 됐어, 됐어! 글로우 맞고 어떻게 저기까지 튀어갔어 또. 일사 말루. 자, 일사 말루에서 게리산체스. 오케이. 자, 8대0. 9대0. 자, 이렇게 이겼습니다. 1차전 대승을 가져가고요. 6탄이 오늘 3타서 3만 다4타점의 5출루 경기. 자, 2차전. 첫 번째 타서. 으아! 아! 아이고! 자, 이루까지만. 아, 약깝네 예, 어, 프라밀레이스. 삼진 음. 4대 0에서 두 번째 타석 1사 1루. 아, 천진 씨세 번째 타서. 4대 3 판점차가 됐습니다. 그래도. 아, 어, 7대 4. 2사 말루. 미치겠다. 자, 나이스. 야, 요거, 2화점은 무난하다. 자, 이제 다시 한점차 경기 7대6. 2화점 적시타 전문가. 자, 여기서 프라밀레이에스 쳤어. 아. 어떻게, 아, 8대6. 아. 오케이, 살았어. 어휴. 자, 레이에스야 어? 동점포. 근데 또노블투 스트라이기야. 와. 아. 골카운터가왜 맨날 그걸? 그래? 241루. 스티브 뉴네즈. 오, 1 1루관 아, 안드레스 히메네스. 그렇지. 자, 24 말루에서 우리 새로, 토론토로 유니폼을 바꿔 입은 키브라이언 헤이즈. 섰어. 아. 한 점도 못낸 거야. 저 좋네. 자, 이렇게 1승 1패. 자, 오늘 3차전이고요. 육탄이 타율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3할3푼 6님. 자, 아이, 성진. 아, 오늘 토론토 5대0, 나이스. 그냥 육탄이가 안 보고 있어야 돼. 정수도 열려면. 자, 에이. 자, 오늘 안타 없이 네 번째 타석이고, 1, 4, 1로. 자, 지금 15경기 연속 안타 기록 중인데, 아, 이거 하나 쳐서 이어갔으면 좋겠는데. 에잇 아, 연속 안타 기록 여기서 끝나나요? 9회 어떻게 한 번도 안 오니? 9회 다시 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경기가 또 갑자기 두 점차가 됐어요. 어? 아, 이제 한 점차 경기. 아, 이거 아닌데? 오 이겼어. 다행이다. 하지만 육탄이 선수 연속 안타 기록은 15경기에서 멈췄고요. 자 템파베이 마지막 4차전. 현재 2승을 먼저 따놨습니다. 토론토는. 템파베이가 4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야 갈랐어. 넘어가나? 그렇지! 자 시즌 14호. 이리 지금. 빨리 빨리 쳐야된다 지금 <laughs> 요거 못써봤던 주저 아 이제 한점 따라갔고요 몇대몇? 몇? 아 이제 두점차 야 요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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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우 스타트 도안 좋았는데. 관신이 살았구요. 점정권에 스스로 위치한 류탄이. 자, 테오스카. 야. 삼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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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경기는 이제 8대3이 됐습니다. 우야 됐어. 자, 일단 적시타 성공. 자, 8대4가 됐구요. 이렇게 4차전 패배. 야. 아, 굉장히 중요했던 4연전인데 2승 2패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오늘부터는 볼티모어 3연전 템파베이랑 토론토가 2승 2패하는 사이에 양키스가 반경기차 지구 1위로 올라섰고요. 오늘 선발은 6탄이야 화면 왜 이래? 어씨 깜짝아. <laughs> 와 육플레이. 나이승 1회 3자범퇴 2회말. 나이스. 아 멀리 못 갔고 멀리 갔네. 아우. 아우 안쪽 포터의 에 스윙 계속 되네. 자2 회도 3자범죄 삼회말. 나이스 맞았어? 아 이게 또 무슨 일이야? 뛴다. 잡아주세요. 나이스 지금 주자 삭제됐고 아높다다 어쨌든 3회도 하자 3명으로 끝 4회만 나이스 야 이거 내가 잡으러 갔어야 되나 지금 약간 철렁했다 나이스 야 오늘 투구 된다 5회만 어 우익수 제자리 워낙. 3루 전전했고투아우 나이스 5회도 3자범죄자 우리 말로 그렇지 2점 자 어쨌든 이득점 6회초에 이득점 성공 아자 6회말에 첫번째 안타 허용 선두타자 출루고요 됐다 1루에서 1루는 아 1루 늦었고 아 어, 이거 잡았다. 수업. 또 뛰어. 또 뛰었어. 야, 이번엔 여유있게 하고. 최, 왜 저러지? 지금 똑같은 애예요 도루시도 하다 아웃당했던 라몬 유라이에스 <laughs> 야, 7회 말. 승리 지키려면 완투를 해야 돼. 최근 등판에서 아마 9회 5실점 하면서 승리가 날아갔었거든요. 아, 아이씨. 내가 재수없는 소리를 했네. 야, 이리 간다. 아. 아, 좋다. 나이스. 자, 원하오. 어, 아, 뛴다고? 아, 이거 세이야 와, 삼루 스틸 생각도 못했는데? 야, 이거 못 들어와. 좋았어. 자, 완벽하게 던져. 아. <laughs> 완벽하게, 완벽하게 던져라고 말이 나지 하 말지. 2대1. 아 바꾼다고? 야 아직 투수 얼마 되지도 않는데 왜 바꿔? 아 실례를 못 채우고 1실점 했다고 또 내려갑니다. 이제 막아냈고, 8회 우리 공격 무득점. 8회 말 볼넷. 어 막았어. 자 9회 초 우리 공격. 아이 무득점? 9회 말 제발. 왜 볼넷 두 개로 시작해? 아우 나갔어씨. 아, 2대1 승리. 힘들다 힘들어. 자 이렇게 1차전 한점 차로 간신히 승리를 가져가고요. 6타이는 이제 11승째. 자 6과 3분의 2이닝 동안 3피안타 8삼진 8개 1실점. 자 2차전입니다 2차전. 자 오늘 첫 번째 타서 2회초 1사 주자 없이 현재 타율 3할 3푼 6리로 아메리칸리그 2위. 아. 자, 3대2 한점차 경기가 됐고요 자 볼레 나이스 40번째 도루 성공 3루 그렇지 자 우리 한점꼭 보내자 좋아 득점 성공 유타니의 발로 만들어낸 득점 야 그리고 경기 이겼습니다. 1, 2차전 모두 승리 가져가는 토론토. 자, 볼티모 3연전 마지막 3차전이고요. 자, 오늘 이기면 스윕 자, 오늘 첫 번째 타석, 1, 4, 1로. 자! 어떻게? 해? 나이스! 자, 선제 트런. 이거 밟아야죠? 자, 시즌 15호구요. <laughs> 야 스윕 가자 스윕 자 두번째 타석 잘 쳤다 자 오늘 두 타석 만에 멀티 히트 자 도루사인 나왔구요 어? 아.. 범재사씨 아.. 2대2 동점 자아잘 쳤는데 자 9회말 1사 3루 미치겠네 야 이거 홈에다가 승부를 승구를 아우씨... 끝내기로 졌어 와... 미치겠다 마지막 타구는 뭐 잡을 수는 없었던 타구인 것 같아요 아육탄이첫 타석 풀원 좋았는데... 자 이번에는 필라델피아 폼에서 사면전자 오늘 첫 번째 타서 141로 자 필라델피아도 지구 2위입니다 내셔널 동부에서 성적 우리랑 비슷하고요 야 아머리안갈것 같다 좌익스플라이 2대0에서 2사 주자없이 6회초 세번째 타서 아이고 오랜만에 퍼펙트 타구 하나 나왔고요 나이스 자 쫓아가자 뛰어 그렇지 자 이렇게 도루한 보람이 있을 때 가장 기쁘죠 이제 한점차 경기. 와 동점 됐어. 2대2. 아니야. 안 나갔죠? 아.. 또 3뒤. 어.. 토론토가 한 점을 더 냈습니다. 9회 말 수비. 와1아 이겼다. 아이고 다행이다. 자, 나름 강한 전력의 필라델피아 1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자 2차전. 자 오늘 첫 번째 타석오야 멀리 안가는나 스포는 2대1이 됐고요. 두 번째 타서 예! 아이고. 일루 정면. 4회 말 수비. 스포 계속 2대1. 아, 자, 이거 동점포가 나옵니다. 자, 스포 2대1 동점. 예! 아 이게 잘친게다 일루 정면으로 가니. 6회 말 수비. 2사 1리루 위기. 와. Well 여기서 3런. 5탄이 안타 없이 네번째 타서 스코어가 8대2. 아니야. 아, 삼진 좀 그만 당해라, 이제. 삼진 왜 이렇게 많이 당하지? 자, 그리고 2차전은 필라델피아가 가져갑니다. 아 지금 이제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트레이드 마감 시한을 앞두고 프라밀레이에스가 로버트 지셀맨? 이 선수랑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애증의 프라밀레이스 안녕. 그 다음에 우리 선발 로테이션을 담당했던 에드벌트 알조레이 선수가 또 중견수 제이크 프렐리이 선수랑 또 트레이드가 됐고 엠마뉴의 클라세가 굉장히 빠른 공 던지는 불펜인데 이 선수도 영입이 됐어요. 결국 프라밀레이스랑 빠이빠이를 했네. 자, 양팀 1승 1패씩. 마지막 3차전에서 6탄이 선발 등판인데, 아, 굉장히 오랜만에 호수 특성도 알고 타석에도 들어설 수 있는 경기. 하지만 또하필이는또 상대가 필라델피아 1선발인 에런 놀라. 오버롤이 97인가 그렇습니다. 지금. 야, 엄청난 투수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에런 놀라는 현재 9승 5패, 평균 자책점 3.12. 자, 1회 말 시작합니다. 어? 뭐야? 시작하자마자 초구에 홈런을 맞았어요. 오미한테. 아, 지금도 실투. 원아웃. 엄청난 투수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말했는데 말하자마자 초구에 홈런을 맞았어. 아, 또 가운데로 몰렸고. 자, 1사 1루. 데이비드 리이 필라델피아 4번입니다. 어, 아, 됐나? 그러면 어디가 어디가? 아, 1회에서 만하고. 아, 또잘 맞았어. 야, 오늘 좀 위험하다 보가. 1회 1실점하고 넘어갑니다. 자, 2회말. 점불라는 투구가 계속 되고 있고 원아웃. 와, 오늘 첫쌈진 아, 왜 쓰리볼이야? 어우, 고마워. 아이고, 삼진. 야, 오늘 뭐가 투구가 잘 안되는데 또? 자, 3회 초선두타자6타이 <laughs> 아, 에런 놀란데. 아이고, 이 타격 좀조끄매진거 봐라. 아이고! 잘 쳤는데. 자, 3회 말. 후수 타석이구요. 야, 넌 2022년 내셔널 리그 사이영이었어. 난 2023년 아메리칸 리그 사이영이란다. 에런놀라 이루땅볼. 자, 에런 자 토구의 홈런을 얻어 맞았던 알렉범. 아또 한타. 자4사일루 좋았어. 병살이 됐다. 오케이. 자 사회말. 자 아, 떴어 떴어. 와원아웃아또퍼펙트로 맞았어. 자, 요거 어떻게 병살 될까요? 스타일링 카스트로 오케이, 두 번째 병살 유도. 자, 오늘 두 번째 타석입니다. 1419에서 오우야 퍼펙트 아이고, 안 넘어갔어. Yeah. <laughs> 투수폭으로 에런노라 상대 퍼펙트 타고 2루타 요게 제대로 된 타격폭이었으면 역전 투런이될수 있었을텐데 데이비 플래처 최소 동점 부탁해요 네. 네. 아못 뛰어 아 이제 이렇게 뛰어? 아 이게 뭐야 아어처구니가 없다 아 3진 아 약간 실티였어 투하웃 아 아니지? 오케이 워닝트랙에서 잡아냅니다자 우리 공격 좀. 아 위스 아라이드 솔로몬 공점 자, 6회말 에런 올라붙어아야 <laughs> 그 나도 2루 다 쳤으니까. 킬이네. 여기서 이, 오늘 2타수 2안타에 홈런이 있는 알렉봉. 오! 2루. 야, 오늘 세개째 병살. 나이스다. 번트 어. 나이스. 플래처가 3루에 들어와있네요, 지금. 루이스 아라이즈가 2루를 보고. 자, 우리 7회초 공격. 대타 없이 갑니다. 1, 4, 1루 오늘 세번째타석 아, 왜 그래. 이야 이루까지. 좋아 좋아. 1사 이루. 지금 파워랑 컨택이 대충 60대가 나오네요. 후스팝 달고. 에잉 자, 우리 플래처 형이 3진. 자, 7회 말. 3, 4, 5번입니다. 피라델피아 아, 승부 3진. 자, 연속 3진. 파우. 자, 이제 스타링 일 카스트로 보스 챌린지. 나이스. 7회말 완벽하게 막아냈고요. 자제발8회초 공격. 땅볼 파바웃서 바뀌었고요. 아, 이런 애들로 점수를 줬어. 자, 우리 따라간다. 2대 2. 5회말 오, 막았어. 자, 연장 갖고 얘 경기. 자, 우리 한 점을 냈네. 아이고, 근데 다시 동점. 11회 아 끝내기 홈 에이씨 졌어 결국에 자 이렇게도 필라델피아 3연전이 1승 2패 루징 시리즈로 끝났고요 자또 아, 1실점했는데 승리 투수가 못 되는 심지어 경기도 치고 자 그래도 다행인 건안 경기 차이지만 지구 1위로 다시 올라섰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6탄이 투수 쪽에서는 1승 거두면서 11승 3패가 됐고요 평균자책점 1.75 WHIP 0.8 WAR 5.7 타자 쪽에서는 타율이 소폭 상승했고 3할 2푼 9리가 됐습니다. 오늘 시즌 100안타를 넘겼고요. 요새 영상에서마다 홈런을 2개씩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15홈런에 55타점이 됐고 도루가 40개를 넘어갔고요. 자, 출루율 3할 9푼 9리 장타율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OPS 0.941 타자 쪽 WR은 a 5.3. 오늘 영상에서 3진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6탄이 현재 타격 4위. 도루는 1위. 출루율 4위. 장타율 11위, OPS 8위, 투수는 다승 공동 6위고, 평균자책점 1위, 탈삼진 1위, WHIP 1위, 투수 쪽 WAR 1위, 타자 쪽은 3위. 자, 후반기 순위 경쟁이 좀또 재밌어질 것 같고요. 지난 시즌들처럼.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매일매일 찔끔찔끔 업로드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